줘봐.
가 따로 있어요?
어, 뭐, 뭐, 도와주고 해봐.
활용형 강연?
간도 빼줘.
아니요, 그냥 녹화.
이게 포카, 포카, K.
그 사람이 그냥 부처야.
응.
그 사람이 그냥, 그냥 기독교로 말하면 천사야.
저기 하는 거야. 누가, 누가 하는 거냐면은, 강문호 선생님.
우리가 보는 천사가 돼버려. 맞아, 맞아요. 근데 그 사람이 공부했다고 잘해주고 공부 안 했다고 못해주나?
이제또 강문호 선생님.
아니야. 이미 공부가 끝나있는 인간을 가지고 맨날 지지고 볶고 하지 마라 이 말이야.
이건, 이건 이제, 이건 녹화본이야, 녹화본. 녹화본.
그래서 자기가 깨달은 거는 내가 이미 어릴 때부터 부처인데 그것도 모르고 부처가 되겠다고 몸부림친 게 병신 육갑을 했다.
그래서 녹화를 해가지고,
요걸 깨달은 거야. 어머, 다 갖추었는데 호주머니 들어있는 걸 몰랐다는 거야? 맞아, 맞아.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까 말한 거, 우리 진이님 뭘 질문했어요? 이게 바로 긍정적인 거야. 거기에 긍정이냐 부정이냐도 필요 없어. 이미 모든 인간은 긍정의 끝에 가 있는 거야. 그런데 왜 이걸 구해하고 안 구하고 하냐? 왜 백궁을 데리고 가고 이거는 백궁 안 데리고 가고 하느냐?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여러분이 그렇게 말을 하면 여러분이 질문을 해야 돼. 어, 그렇다면 모든 인간이 부처고 완전 완성이 돼 있다면 왜 누구는 백궁 가고 누구는 안 가냐? 이거 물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런데 나를 못 알아봤다는 거. 완벽하게 갖추고 있, 있으면 나를 알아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알아본 자와 못 알아본 자가 이거는 나를 못 만난 신부가 되는 것이고 이거는 나를 깨어 있었던 신부가 된 거야.
제가 정식을 하려면 오래 많이
알았죠? 그래서 성경에 깨어 있으라 이걸 강조해. 공부하고 있으라 이게 아니야. 누구는 이미 다 공부가 돼 있어.
누나가 왜, 왜 그렇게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잠자고 있는 것이 있다는 거야.
누나가 왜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사고 났다니까.
그게 나를 내가 갔을 때 깨어있는 사람은
아,
딱 박아버렸대.
나를 알아볼 거라는 거야.
차를. 앞에 차가.
그 향유가 뭐야?
저는 옛날에 제가 카메라 타고 다닐 때 버스 밑으로 한번 들어갔어요.
핸드폰이야. <laughs> 거기에 기름을 채워 배터리 충전해가지고 봐야 되는데 그냥 배터리 꺼버리고 자는 사람은 나를 못 볼 수가 있지.
옛날에 여기까지 들어갔어요.
그거는 잠자는 신부가 돼가지고 신랑을 놓친다는 거야.
근데 엉덩이 들어가니까
근데 그걸 귀신같이 알고 온 게 여러분이야. <laughs> 그죠?
근데 그 정도면 다행이에요. 하나가 생각해
어? 그래서 깨어있는 자가 천만 명 정도 들어오면 더 이상 깨울 필요가 없다 이 소리야. 그거는 아시겠어요? 그들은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야. 다 깨어있는데 내가 온 것을 마중을 나오지 않은 거야. 맞아, 안 맞아? 그래, 그래. 그러면서 욕이나 하고 앉아있고. 그럼 자기 안에 있는 것이 잘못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니야. 잠을 깨어있지 않은 거야. 그럼 실력이 없느냐? 아니야. 깨어있지 않다는 거지. 요거 각 깨닫고 인간 대각, 인간이 제일 크게 깨달아 봤더니 저 바다에 그 물방울 하나 구름 한 점, 그걸 자기가 공부라고 했다 이거야. 이미 인간은 대인데, 인간은 바다야 잘해줘봐. 월급 쥐꼬리만큼 갖다 줘도 반찬 항상 최고 반찬 해줘. 입맛에 들게. 그런 마누라하고 사는 게 새방을 살아도 그렇게 해주는 걸 어떻게 좋잖아. 근데 대궐 같은 집에 살아봐. 바람 피우고 돌아봐. 마누라가 정성 들인 반찬 해줄까? 독약이 안 들어있으면 다행이야. 그 지옥이야. 솔직히 말해서 지옥에서 살아. 바람 한번 피우고 평생 마누라 주는 반찬 의심스러워. 지옥에서 사는 거야. 맞아, 맞아. 바람 안 피우면은 단칸방에서 마누라하고 살아도 깨가 쏟아져. 그래, 그래. 수제, 수제비 하나를 끓여줘도 뷔페에서 천 번 먹는 것보다 나아 맛이.
유튜브는 해.
아, 그래, 안 그래? 마누라 손맛이 있어야 되는데 식당 주방장이 끓여줬다. 아닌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마누라 잃어버리는 남자들은 맥이 다 빠져가 있는 거예요. 진액이 다 빠져가지고 인스턴트를 얻어먹고 맨 라면이나 끓여 먹고 이래서 샀다 그냥 가는 거야. 그러면서 후회하면서 아이고 내가 그 있을 때 잘해줄 걸 요소리나 맨날 하고 후회하다가 죽는 거야. 맞아, 맞아. 알았죠? 천사를 만들 수도 있고 독사로 만들 수도 있어. 그죠? 그래서 우리는 대각이 뭐냐 이거야. 그거 한심한 거다 이 말이야. 그래서 불교의 이 철학은 공부를 가르쳐 주는 것에 그 깨닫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고 가르쳐 줬잖아. 근데 그걸 최고로 깨닫고 가르친 자가 요 말을 했어. 배울 점이 있나? 거기서 빠져나와. 무슨지 알죠? 거기서 배울 것은 자비심. 남한테 베푸는 거. 자비사상. 불교의 사상이야. 불교는 신앙해라 이런 말 안 해. 믿어라 이런 말 안 해. 공부해라. 네가 부처라는 걸 깨달아라. 이렇게만 하잖아. 그 성철 스님이 돌아갈 때 그걸 깨달았다. 야, 내가 부처인데 괜히 생고생했네. 생고생. 이걸 깨달은 거야. 야, 그러니 내가 누구를 가르쳤다. 그래서 석가모니가 나는 평생 누구를 가르친 적이 없다.
예, 다 갖추어져 있는데 뭘 가르쳐? 그래 안 그래? 그럼 뭘 가르쳤냐? 여러분이 다 갖추어져 있다는 그걸 가르쳐줬다. <laughs> 어?
음,
그거예요? 이거를 여러분이 머리가 좋아야 빨리 이해를 해.
음,
이 망망대해가 유애안이야. 아무리 바다가 커도 끄트머리가 있어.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인간 심성은 무애야.
음, 음,
무애안이야. 애안이 없어.
음.
끝이 없단 말이야. 알겠죠? 어, 이거 보면은 우리 여기 질문한 거, 그거는 형이하학적인 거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이런 넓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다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알겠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되는 거지. 알죠? 그래서 나한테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미 깨닫는 단계를 넘어선 사람이야. 어, 알았죠?
이게 단계를 넘어섰다.
우리 신인의 무릎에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내밖에 없을 거야. <laughs> 우리, 우리 진인이 굉장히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이야.
음.
차원이 있어요. 어, 그래서 불교적인 것만 가지고 대화가 안 돼. 어, 이런 영적인 거, 뭐 이런 걸 주르르 알아야 답을 해줄 수가 있어.